이 통실통실한 엉덩이 나다! 변기 부셔보라고? 변기 어떻게? 씨 깜짝이야. 뭐야? 깜짝이야. 뭐야 된 거예요? 뭐야? 나 몸통이 없어. 있는 거 다리 두 짝이야. <laughs> 다리가 생겼어. 드디어 다리가 생겼는데 잃어버린 내 다리 찾았다. 비춰지는 거에도 몸통이 없는데? C를 눌러서 울래. 아, 화장실 휴지 자기가 없다는 건가 봐. 쓰던 거 줘야지. 인성! <laughs> 아, 이거 내 거예요. 나도 일 봐야 돼. 자, 싫어. 고맙대.
우리만 조용히 하면 쓰던 휴지인 거 아무도 모를 겁니다.
이거 발자국 아니에요? 이렇게 해서 새로운 쪽지 생겼다. 헤이 와치. 뭐야? 뭐야? 그들이 날 보고 있대. 와! <laughs> 아! 나다! 몸통이 없고 다리만 있고 엉덩이! 이 통실통실한 엉덩이! 나다! 나 바지 안 입고 있나봐! 아이 세상에! <laughs> 바지 안 올렸어. 나 바지 안 올렸어!